안녕하세요, 투다이포입니다. 지난번 출조를 갔다 오면서 요 살림망을 꺼냈었는데, 작년 가을에 쭈갑 시즌에 쓰던 살림망이 요 재질이 그냥 나이론 그 줄로 된 그 살림망이어서 또 올해 이제 시즌에 쓸 때는 또 빵꾸가 날 것 같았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실리콘 재질의 살림망으로 바꿔보려고 요거를 알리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붕어 낚시용인가 그걸로 나와서 이게 길이가 지금 엄청 깁니다. 지금 이게 1m? 그래서 카약에서 쓰기에는 좀 너무 길죠. 카약에서 써도 상관없는데 카약 주행할 때는 요 뒤쪽을 끈으로 해가지고 카약 옆쪽에 이제 매달아 놓고 주행하고 포인트 가서는 이제 내려놓고 이런 식으로 저는 쓰는데, 이게 너무 길면은 요거 뒤에 거를 잡아서 이제 걸기가 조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1m 짜리인데 요거를 여기 지금 요 천으로 된 부분 여기를 잘라 버리고 그걸 한 70cm로 줄이려고 합니다. 카약 전용으로 나온 것들이 있으면 참 좋은데 그런 게 없어서 직접 다 손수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를 분해를 하고요. 짠짠짠짠짠짠짠. 요거를 이렇게 분해를 하고 요걸 뺍니다. 요걸 이렇게 한쪽으로 쓱쓱쓱쓱쓱 쓱쓱쓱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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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쓱쓱쓱쓱쓱 쓱쓱. 그리고 이쪽은 그냥 자릅니다. 가위로 이렇게 잡고 이걸 그냥 이렇게 잘라 버리겠습니다. 어차피 길이는 조금 줄어드는 거고 이거를 자르겠습니다. 자.
짠, 이렇게 잘라서 요거는 일단 한쪽으로 놔두고요. 그리고 저 프레임에 껴지는 요거를 뜯어내야 됩니다. 요거를 요 잡구, 네, 요거 잡구를 요거 이렇게 잡고 이렇게 그냥 칼만 잘 드는 칼로 살살 대면은 드드드드 빠집니다. 아니다. 아니다. 요거 뭐 하나 실밥을 잡으니까 이게 다 빠지네요. 오, 씨. 겁나, 씨, 겁나 이게 편한데. 금방 다 띄겠다, 씨. 네. 오, 이게 재수입니다, 재수. 실밥 하나 뭐 한 줄을 쭉 잡아당기니까 이게 다 그냥 빠집니다. 슈슈 쪽에서만. 자, 이렇게 떼어냈습니다. 요거는 요 천은 어디 쓸데 없습니다. 그냥 버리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과감히 버려주고요. 자, 이제 여기에다가 바로 요거를 미싱으로 두르륵 박아오겠습니다. 자, 미싱질도 해야 됩니다. 제가 미싱질 하러 다녀오겠습니다.
자, 요 자크를 미싱하기 위해서 미싱이 요 재봉틀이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요 미싱은 집사람이 딸아이 어릴 때 딸아이 옷 만들어준다고 사서 조금 쓰시다가 요즘에는 제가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저것 <laughs> 저기 한다고 집사람한테 한번 해달라고 그랬는데 잘 안 해줍니다. 그래서 그냥 미싱질도 제가 합니다. 그냥 몇 번 해보니까 그냥 이것도 그냥 뭐 기계 만지는 거랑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그냥 합니다. 자, 그러면은 미싱을 요게 박을 때 요 살림망이 이렇게 늘어나면은 모양이 이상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안 늘어나게 최대한 밀어주면서 해보겠습니다. 나오죠. 자, 이제 그 잘라온 그 지퍼를 요 그물망에다가 바로 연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여기를 프레임으로 껴가지고요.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미싱 제대로 안 돼도 요 그물망하고 같이 케이블 타이로 이렇게 좀매 맬 거기 때문에 뭐 그 미싱 강도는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럼 또 자리를 또 옮겨 보겠습니다. 자, 여기 그물에다가 지퍼를 미싱을 해 갖고 왔습니다. 그러면 여기 요 지퍼에다가 요 홈에다가 지퍼를 넣겠습니다. 이렇게 이 카약용으로 나오는 이런 살림망 판매하는 데가 있으면은 딱 제가 원하는 사이즈, 길이, 폭에 딱 맞는 게 있으면은 추천 좀 해주세요. <clears throat> 이렇게 직접 안 만들고 파는 거 사서 쓰고 싶습니다. 이것도 어쨌든 산 거죠. 저기 그 붕어용 이렇게 해서 개조하는 거 말고 딱 판매하는 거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번에 원래 이거 9월달 다 돼서 만들 건데 지난번 갑오징어 가서 쭈꾸미만 오지게 나오면서 에이 이것도 하나 미리 만들어 놔야겠다 하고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 혹시 만드실 분들은 미싱 없어도 이 지퍼를 그냥 이 지퍼를 미리 그냥 바느질로 만드셔도 됩니다. 저는 미싱이 있어 가지고 그냥 쓴 거고요. 왜냐면은 여기다가 이제 부력재 이렇게 하면서 케이블 타이로 이렇게 묶을 거거든요. 그래서 케이블 타이로 묶으면은 어차피 안 빠지는 건 똑같으니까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 프레임을 다시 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역시 중국산 볼트 같은 게 잘 안 박힙니다. 그래서 그냥 리벳을 쳐버렸습니다. 이렇게 시커먼 당겨도 돼요. 자, 리벳을 쳐버렸고요.
카약에서 쓰려면은 부력들채, 부력 살림망 있어야죠. 그래서 요거 뭐냐면은 그 문 손잡이 충격 방지용, 이렇게 문 손잡이에다 이렇게 껴가지고 충격 방지하는 그 EVA 스폰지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가 껴줄 건데요. 요거를 그냥 아예 자르겠습니다. 반을. 자, 자르고, 뭐 납품 갈 것도 아닌데 대충 자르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잘라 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낄 겁니다. 그래서 밑에 이쪽 이 그물망하고 이 살림망 그물하고 같이 이렇게 묶어서 케이블 타이로 다 쪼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운데부터 하겠습니다. 요거 케이블 타이로 묶을 때 요 밑에 살림망 그물까지 같이 이렇게 당겨 가지고 좀 힘을 받을 수 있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살림망까지 같이 묶어서 요 스폰지하고 이런 식으로 빠르게 두두둑. 자, 케이블 타이 미싱까지 다 했습니다. 완전 재봉질 한 것 같죠? 케이블 타이로 이렇게 딱 지금 이렇게 하면 한 65cm 정도 되거든요. 딱 카약에 달고 달리다가 이렇게 뒤에 이렇게 끈 하나 매서 뒤에 이렇게 걸어 놓고 주행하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요거는 요 starport에다가 달 건데요. 요 starport 이 저기 1.5인치 요 원형 볼 마운트에다가 구멍 뚫고 이렇게 낀 다음에 위에서 피스 박아 가지고 이렇게 달고 다닐 겁니다. 아마 이번 주가 장마 전 아마 마지막 출조일 건데 저는 일이 있어서 이번 주는 쉬고요. 이번 주 쉬고 나면 아마 다음 주부터는 기상 때문에 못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가을 쭈꾸미 대비해서 실리콘 살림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투다이포였습니다.